여러분, 제가 드디어 파리에 왔습니다. 이렇게 올려서 격렬하게. Cheers. 진짜 맛있다. 야! 되게 이건 안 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들 진짜 이거 완전 강추 강추드립니다. 진짜. 제가 이번에 유럽 여행을 하는데 십 박 십일 일 정도 여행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코스가 프랑스 파리에서 삼 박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이 스위스 삼 박, 그리고 이탈리아에서 사 박을 할 예정입니다. 도착은 어제 했는데 어제 너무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진짜 밥 먹고 그냥 뻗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저와 함께 유럽 십 박 십일 일 여행을 함께 가보시죠. 에펠탑! 유유! 어제 저녁에 도착하자마자 봤을 때는 에펠탑밖에 안 보여가지고 살짝 감이 살짝 덜했는데 대낮에 보는 에펠탑이 훨씬 더 예쁩니다. 예쁜 게 아니라 멋있는 거지? 에펠 에펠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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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 콩스탕 도착했습니다. 이 바게트는 이따가 에스카르고 소스에다가 같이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대요. 그래서 얘는 아껴놨다가 이따 같이 요리랑 같이 먹어야 되겠다. 이게 에스카르고 요리입니다. 진짜 나 처음 먹어봐, 에스카르고. 그리고 이거는 아까 나왔던 빵. 얘가 송아지 스테이크. 에스카르고. 이거를 빵 위에다가 같이 얹어서 먹어보도록 하죠. 스테이크. 감자를 올려서
Pardon? Non, pas du tout.
라임을 타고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한국에서 라임이라는 어플을 다운받아가지고 하면은 주변에 라임이 어디에 이렇게 주차되어 있는지가 나와요. 스캔하여 라이드를 누르면 스캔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핸들에 있는 큐알코드를 갖다 대요. 쭉 두둥 두둥.
짠! 요렇게 하면은 이게 키로당 금액이 측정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 라임을 타고 지하철역까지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죠. 그냥 아무데나 버리면 돼요. 이렇게 버리고 리우 종료 누르면 인증샷을 찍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인증샷을 남겨놓고 하면 이렇게 됩니다. 기차에 탔습니다. 기차가 우리나라 이 층 버스처럼 이렇게 이 층으로 되어 있어요. 이 베르사유 궁전은 사전에 인터넷으로 티켓을 예매를 하고서 그 시간대에 다 같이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다 같이 모이면 이렇게 이 사람들이 다 저희랑 같은 시간대에 티켓을 예매를 한 사람들이어가지고 이 사람들이랑 다 같이 만나서 인솔자를 따라서 한꺼번에 같이 걸어갑니다. 어, 근데 점점 다가와질수록 엄청 으리으리해요. 진짜. 이젠 비까지 와. 어? 그래도 우산 쓰니까 이쁜데? 여기?
그래?
응. 또 그친 것 같아. 갔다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숙소에 와서 살짝 쉬고 쉬면서 저녁을 뭐 먹을지 알아보고 지금 그 식당을 찾아서 가는 중입니다. 아, 낮에 먹은 게 맛은 진짜 맛있었는데 양이 너무 적어가지고 배가 금세 꺼졌어요. 저녁에는 좀 포만감을 불러일으켜 줄 수 있는 대표적인 음식 피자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피자 피자. 여기
안에 들어가서
피자가 이렇게 빨리 나오는 건 처음 봤어. 역시 피자가 포만감을 불러일으켜주는 데는 제일 좋은 음식이지요. 맥주는 오백을 시켰는데 사이즈가 이 잔 너무 귀엽다 진짜. 대박. 이게 파마산 가루래요. 짠! 대박 맛있어. 네, 뭐냐 신입생 환영회 같은 데서 먹이는 술 같은.
매기는
앞에 붙은 게 빠네가 아니라 이런 거를 말하는 거구나. 약간 햄내? 아, 햄내였구나. 빠네가 아니라. 봉주르. 벌써 파리에서 삼 일째 날이 시작되었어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제가 두 번째로 묵게 된 숙소인데요. 주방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더 대박인 게 짜잔! 이렇게 큰 창문 밖으로 에펠탑이 이렇게 한 번에 보여요. 근데 진짜 너무너무 잘 잡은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호텔은 아니고 일반 프랑스인들이 살고 있는 일반 가정집 제일 꼭대기층에 한국인 분이 약간 민박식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곳이에요. 근데 진짜 여기 view가 되게 유명해가지고 여기가 일 호점부터 이 호, 삼 호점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묵게 된 이곳은 이 호점입니다. 오늘 일정은요, 일단 이 파리에서 무료로 스냅을 찍어주는 그런 게 있어요. 한국인 분이 하시는 건데 무료로 스냅 사진을 한 시간 동안 찍어주고 그 대가로 돈을 지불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여행 관련된 이제 관광지라든지 맛집 같은 거를 어 같이 어떤 커뮤니티에 공유를 해주면 되는 거라 가지고 되게 이건 안 할 수 없잖아요. 어차피 여행 가는 거 여행지나 맛집 같은 거 다녀오는데 공유해주면 훨씬 더 좋기도 하고, 저희는 그 대가로 전문가분들이 찍어주시는 스냅 사진을 가질 수 있는 거니까 파리에 여행을 오시는 분들이라면 진짜 오늘 이거는 완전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여기 더보기란에다가 써놓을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일단 오늘 열한 시에 그 약속한 곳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가야 됩니다. 생각보다 지금 파리 날씨가 너무너무 안 좋아요. 진짜 있는 내내 비가 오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밖에 파란 하늘이 안 보이죠. 너무너무 아쉽기도 한데 일단 시간이 거의 다 돼가지고 얼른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오늘도 같이 함께 고고해봐요.
카메라도 한번 보고, 자, 옆에 다리도 한번 올려다 보실게요.
이제 촬영이 거의 다 끝났어요. 진짜 에펠탑을 배경으로 진짜 찍을 데가 엄청 많네요. 확실히 전문가분이 찍어주시니까 오늘처럼 날씨가 안 좋은 날에도 진짜 좋은 사진 남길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여러분들 진짜 이거 완전 강추 강추드립니다. 진짜. 어, 날씨 대박. 하늘이 파래졌어요. 랄랄랄라 유. 아, 역시 날씨가 밝으니까 이제서야 파리 같아.
여기 잔디밭에 와가지고 셀프로 사진을 남기고선 다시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두 시에 루브르 박물관 티켓을 구매해놔가지고 그 시간을 맞춰서 가야 돼가지고 얼른 가야 돼요. 지금 한 시인데 밥 먹을 시간이 없어요. 지금 가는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싱싱이를 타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도. 이게 다 루브르입니다. 진짜 크다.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커. 아, 배가 너무 고파서 아직 십오 분 정도 남았기 때문에 <gasps> 여기 뭐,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빵이라도 먹을까? 빵이라도 먹어야겠어요. 얘는 애플파이인 것 같지?
응.
그리고 얘는 모르겠다.
만두.
그냥 보이는 대로 비주얼 보고 시켰어. 야! 오씨. 주면 자꾸 와.
안 줬는데? 한 번 줬는데, 한 번.
와우. 이게 모나리자 보러 가는 줄이에요.
안 먹지?
드디어 모나리자를 보러 갑니다.
사람 휠체어 타고 있어.
대박! 여러분, 모나리자예요. 이거 보세요. 제가 이걸 이제서야 보다니. 도착! 시즌. 에그인엘이랑 브리또 같은 거. 격렬하게. 짠! Cheers!
On est arrivé, mais donc j'ai pas trop de collègues. Si je veux en avoir deux cents, j'en ai deux cents parce que mes collègues des points machin, il, il arrive une demi-heure en retard, il envoie un mec. Du coup,
에그인엘, 어, 바게트. 근데 진짜 어딜 가나 바게트는 안 빠진다.
그치.
음, 브리또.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음.
완전 맛있지.
이 차점 팬케이크 위에 바나나가 올라가 있네. 와, 진짜 달 것 같아.
맛 텐데 이거.
근데 진짜 안 달아서 좋다. 엄청 안 달아. 한인마트입니다. 프랑스 음식은 아무리 먹어도 배가 안 차가지고 우리는 뭘 먹으려고 하죠? 삼겹살을 구워 먹으려고 합니다. 아무리 프랑스 요리가 맛있고 해도 양이 그런 건지 아니면은 그 음식 자체가 그런 건지 너무 배가 안 차가지고 금방 꺼져가지고 오늘은 좀 파리에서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좀 숙소도 에펠탑이 보이는 view니까 숙소에 가가지고 오늘 삼겹살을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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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은 고기들 중에서 모르겠는 고기를 샀네요. 약간 삼겹살 비스무리한 것 같은데. 소주도 이렇게 있는데 소맥에다가 삼겹살 먹겠다고 사와놓고 먹지도 못하고 삼십 분만 자자, 한 시간만 자자, 두 시간만 자자 하다가 결국 잠이 <laughs> 들어버려가지고. 중요한 건 오늘 프랑스에서 이제 스위스로 넘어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오전 여섯 시입니다. 저희가 일곱 시 전에 기차를 타야지 스위스에 한, 한두 시쯤 도착하게 되는 일정이어가지고 일찌감치 엄청 빠르게 움직여야 되는 일정인데 아쉬운 대로 아침으로 삼겹살을 먹는 <laughs> 얼른 남편이 준비를 하는 동안 제가 맛있게 고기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냉장고인데 어, 어제 사는 고기 아씨 많이도 샀다. 그리고 김치, 김치 빠질 수 없죠. 그리고 뭐야, 아씨 맥주를 네 캔이나 샀네. 맥주 네 캔에 소주 한 병. 다행히 소주는 너무 비싸서 소주는 한 병만 샀고, 아 쓸데없이 맥주를 너무 많이 샀네. 일단 요거를 빠르게 해치워 보도록 하지요. 확실히 한국인 분이 하시는 데라서 그런지 이렇게 간장, 뭐 식용유, 뭐 이런 조미료들이 갖춰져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고기를 구워볼까요? 맥주를 먼저 짐을 줄이기 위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꽝.
맛있겠다. 이 맛있는 걸 여유롭지 못하게 먹게 된다니.
매장가도 없는 줄 알아.
버거도 하나 줄게요. 음, 근데 진짜 왜 에펠탑 안 켜지지?
뭐 한 달에 한 번 있는 그런 날 아니야?
하필?
응.
<laughs> 진짜 엄청 순식간으로 삼겹살을 해치우고 이제 기차를 타러 갑니다. 우버를 지금 불렀거든요. 여기가 프랑스의 흔한 엘리베이터 아닙니다. 진짜 사람 한 명 들어가고 캐리어 하나 이렇게 실을 수 있을 정도의 크기여가지고 엄청 조그매요. <laughs> 진짜 이런 거 보면 우리나라가 최고라니까 진짜.